괜히.
어! 아!
어.
뭐? 아, 안 돼!
어!
하하, 피해 튕겨냈다, 내가.
이거 피해를
아, 아,
충전액이 아직 안 찼었어요?
아, 몰라요.
아, 그럼 이렇게 해볼래요? 이렇게?
아, 됐어요, 됐어, 됐어. 아, 님이, 아, 그냥 해요. 그냥, 남자 대 남자 싸움에. 그게 어딨어, 씨. 에콜로와! 어딜 도망가! 어딜 숨어!
거점을 점령하겠다. 순식간에 처리.
아니, 그냥 이거 한 칸만 그거 하고 봐줄게. 응. 난 남자니까. 어. 아니, 녹화 시간 때문에 이건 못 봐주겠어. 나 힐도 못했어, 지금.
네, 거점 한 명이 있기 때문에
나 힐도 못했어. 어.
어차피 먹을 거니까 뭐. 여기서 대기 타고 있어요 그냥.
차오른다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저기 오는 그림자가 보여.
에코가 더 원거리, 에코가 더 원거리들이 세요.
옆으로 오는 거 같네.
내가 아는데. 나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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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새끼! 아! 아!
저와 함께 집중하시죠.
에코를 잘 쓰긴 하네. <laughs> 님이.
전투는 계속된다.
저 에코 잘 못 쓰는
아이, 그것도 잘 아는구만. 룰도 잘 아는구만. 광선 집중 그거 언제 쓰는지도 다 잘 알고. 어.
노래 애. 오, 한 대를 왜 맞?
아, 씨발! 아! 아, 안 돼!
한 대가 왜 맞았지?
왜?
잠깐만요.
이게 지네?
원래 같은 실력에서 에코랑 겐지랑 싸우면 에코가 이겨. 내가 알아. 에코가 원래 같은 실력에서 겐지랑 에코랑 싸우면 에코가 이기는 건 당연한 거야. 에코가 이겨 원래. 같은 실력에서 에코랑 겐지랑 싸우면 에코가 이겨. 원래 에코가 이겨.
당연해.
힐 금지. 힐 금지. 씨발.
차지하고 있다.
아, 안 그래도
근데 안 했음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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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내가 복제를 할 수가 있네? 어?
구형 떠맨.
복제라도 해야겠다, 이거.
터민 신형
나도 괜찮은데,
신형. 이거 완전 구형 터미네이터 대 신형 터미네이터 싸움이네. <laughs>
<laughs>
아! 아!
가동. 겐지.
아! 아! 아!
겐지.
윤승혁, 킹혁해! 뭐야, 꼬마는 누구야? 친구임?
네, 친구예요.
오케이. 오케이.
아, 꼬마님 진짜 나가라고! 아, 나가세요! 아, 나가라고요!
그럼 제가 강퇴할까요?
네, 강퇴하세요.
네. 계속 갈 텐데, 그러면? 거슬릴 텐데. 뭐야? 아, 꼬마 나가!
아, 나가세요. 지금 경기 중이니까. 아, 나가라고! 아, 안 들려?
야, 기다려봐.
아, 그래.
네. 내가 강퇴.
위치 변경.
님 이제 뒤졌어.
함께하자.
마무리 중.
와, 이겼다! 와! 이겼다! 와! 어데. 투. 터민. 구형. 야, 구형이 신형을 이겼다! 와! 야, 씨발 새끼야! 왜 죽여, 이 씨발 새끼야! 아! 와, 씨발 새끼 진짜. 아, 이거, 아, 씨발. 아, 축하해요. 아, 이거